다락 아니야?
아니라니까. 입질이라니까. 개구리 돼서 그래. 그렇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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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.
나도 개불 그래.
아, 사이즈 크다.
오, 나이스.
던져. 오, 잘하네.
어디로 갔어?
잘하네. 아니, 캐스팅을 했는데 어떻게 옆으로 날아가네. 손을 너무 빨리 대니까 다니까. 얘는 방송에 관심도 없고 지 혼자서 맨날 떠들어 갖고 돌아다니고 또 뛰어온다. 정신이 나가나.
<laughs> 야, 나 너무 잘 먹었대.
오늘은 개불. 오늘은 하나는 청개비, 하나는 개불. 그리 갑니다.
무섭다, 또 바람이.
똥꼬를 살살살살 간질러 갖고 석 개불꼬지. 맛있겠지 뭐. 고기한테 양보한다.
걸렸나봐.
그 왜 또 올리는데? 딸랑딸랑 했나? 입질했어? 거짓말 치니? <laughs> 잡았어. 나 이제 캐스팅 했는데 벌써 지 혼자 잡았다. <laughs> 지 혼자 잡았다. 와.
빼줘.
바로 앞에 던지면 고기는 있어. 나는 큰 거 잡아야 된다니까. 오, 입질, 입질. 개구로 바로 올리면 안 돼. 왔다. 자, 왔습니다.
오, 나도 개불.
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올리십니다. 3자 되겠다. 지기네. 요 놈은 수족관으로 갑니다. 자, 또 왔다.
또 오는데.
쏨뱅이, 쏨뱅이. 빵이 좋습니다. 자, 쏨뱅이까지 삼수째 사이즈 좋은 거 세 마리 수족관으로 가야 된다 이거는. 자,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, 집 앞에 고기가 나옵니다. 이제 오시면 됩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고기 잘 나옵니다. 오늘 확인하십니다. 이리 온다, 이리 온다, 이리 온다, 이리 온다.
아, 진짜 바람인데.
아니다.
<laughs> 바람이다. 바람 아니야?
아니라니까. 입질라니까. 개구리 됐어. 그래. 그렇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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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.
나도 개불 했어.
아, 사이즈 크다.
오, 나이스. 와, 야, 이거 바늘 완전 큰데. 뭐가 오고 있어. 빠지지 마라. 막 굴러오는데? 오, 대박. 있어. 오.
와, 이걸 좀 살짝 가까이 되겠는데. 와, 얼죽 되겠다. 안 되네. 30 후반. 자, 여러분, 고기들 나오면, 어이씨. 자, 사이즈 좋습니다. 지금, 노래미 3수, 쏨뱅이 1수 했는데, 노래미 두 마리는 지금 개불에 지금 입질했거든요. 3자 초반, 3자 후반은 개불에 지금 입질이 다 왔어. 지렁이에 쏨뱅이 오고, 지금 보면, 날씨가 따시니까 고기가 나오거든요.
댓글에 항상 고기 잡으러 언제 가면 됩니까? 언제 가면 됩니까? 하는데 지금 이 시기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 4물, 5물 이상 물이 셀 때는 오면 불편합니다. 오늘 14물인데 딱 좋습니다. 지금 14물 조금 한 물, 두 물, 세 물 그때까지는 괜찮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가면 한 물, 두 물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영상을 최고 빨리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오셔가지고 또 고기 손맛도 보고 해야 되니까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장난 아니야.
고기를 맨날 저런 것만 잡고 있다. 고기 얼마나 가내 보여줄게. <laughs> 이런 거 잡고 있다. 와, 이건 진호는 아니고 놀래미야 이거는.
네, 그러면 빨리 풀어줘.
와, 진짜 열쇠고리다 열쇠고리. 방생
<laughs> 물에 떨어졌네.
땅물에 떨어졌다. 니거 입질 온다.
그래, 빨리 얹어지.
니거 입질 온다. 내 낚싯대 두 개 다 걸었다.
으쌰.
고기 달리겠다 빨리 감아라. 고기 달리겠다 빨리 감아라.
아까부터 보라.
보자. 자, 또 잡았습니다. 내 손, 내 손.
피나면 안 돼.
아씨. 여러분, 그 사이즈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
잘 던지네.
고기가 나옵니다. 6마리. 근거리 던지면 작은 거라도 자꾸 물어. 멀리 던지면 좀 사이즈 좋고 3자는 나오고, 앞에 던지면 2자. 잘 나오면 2자 후반, 안 그러면 2자 중반. 뭐가 있는데? 자동방 아이가? 아따 무겁다.
철수하는데 자동방 3자 한 마리. 와, 철수하는데 자동방으로. 와, 사이즈 좋은 거 걸리 있었다. 와, 씨, 대박이다. 오늘 잡은 거 가지고 해 좀 떠가지고 간만에 해 한번 썰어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까보이시다. 자, 여러분, 회가 완성되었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찌기지야. 클래스 막 살아있다. 낮에 오늘 낚시해갖고 고기 7마리 잡았거든요. 7마리. 7마리. 7마리 <laughs> 잡았는데 사이즈가 3마리 빼고는 다 괜찮아. 다 30 이상이라 괜찮아. 고기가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진짜 따시진 것 같아. 이제 따시지 갖고 고기가 잘 나와. 오실 분들은 오셔도 됩니다. 어디서 이제. 자, 찬물 한 잔 무면서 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상추에 깻잎에, 이 깻잎이가 호박잎이가 이 다 시들어갖고
싱싱한 거야.
어차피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습니다. 깻잎에 상추에 두께 봐라요. 두께 보이지? 아까 3자 후반 잡은 거. 일단은 노래미 2장, 마늘, 땡초, 그리고 쪽파를 요리 해먹을 때, 쪽파를 요리 먹을 때 얹어갖고 먹으면 맛있어요. 진짜 맛있다. 자, 한번 먹어보시다. 아주 노래미가 탱글탱글하다. 아직 물컹물컹하네. 노래미 탱글탱글한 게나 빨리 와서 잡으셔. 빨리 잡아갖고 내가 햇살이 줄긴 게나 빨리 잡으이소. 나중 되면 노래미 살 물컹물컹해지면 그때는 해못 무. 아직 지금 탱글탱글 하거든요. 아, 생각보다 더 탱탱하네. 노래미만 쌈 안 싸먹고 노래미만 딱 한번 보자.
탱글탱글하다. 쏨뱅이. 쏨뱅이가 진짜 탱글탱글하거든. 쏨뱅이하고 비슷해 지금. 몸은 모르겠다. 근데 낚시하다 식도 안 하고 이러고 있대. 이해를 해서. 뭐 잘생기게 나오면 뭐 말게가 뭐. 와, 근데 이 쌈 싸 먹는 것보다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데. 자, 여기십니다. 아이고. 쌈 싸 먹을 때, 야, 이 한 젓가락 다 그렇게다, 분명히. 깻잎, 상추 얹고 회 한번 찍고, 쌈장 한번 넣고, 뭐 마늘 한번 쌈장 찍고, 고추 뭐 한번 넣고, 초장 한번 넣고, 말라 그러네, 귀찮고로. 딱 싸갖고, 콕 한번 찍어갖고 먹으면 되지. 요거를 요다가 푹 찍어야 돼, 그냥 바로. 그럼 요렇게 딱 묻어 나오잖아. 자, 바로 넣어라, 바로 넣어라, 바로 넣어라, 바로 넣어라. 막 살아있지, 바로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실컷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우리 함께 만납시다. 안녕.